2020년도 우리 평신도 사역본부는 성령에 취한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되자고 제가 이렇게 우리 회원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말씀으로 보면은 사도행전 6장 3절에서 이제 5절 제가 일단 찾아드릴게요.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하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근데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항상 중요한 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믿음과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한 사람, 또 3절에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면은 이제 세 가지 제가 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첫 번째가 성령 충만한 사람은 좋은 평판을 듣는 사람입니다. 아까 제가 그 앞에서 읽었듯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그러는데, 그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평판을 좋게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가 성령 충만한 사람은 좋은 평판을 받는 사람이고, 두 번째는 성령 충만한 사람은 믿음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믿음이 충만한 사람. 특히 우리 사도행전 11장 24절 보면은 바나바에 대해서 짧게 나온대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인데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라 합니다. 착한 사람이고, 그다음 세 번째로는 성령 충만한 사람은 기쁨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우리 오순절이 우리가 순복음이 특히 이제 성령 충만에 대해서 하는데, 성령은 항상 소멸되기도 해요. 우리가 목사님들은 항상 성령 세례 받아라, 성령 충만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성령은 인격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지 않으면은 성령은 소멸됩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어느 때는 기쁨이 막 충만할 때가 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는 모이라 그럴 때, 또 기도하라 할 때 왜 이렇게 기도가 길어? 말씀이 길어? 짠이 확 나기 시작해요. 그거는 우리가 불충만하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매번 성령 충만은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매번 늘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노력은 해야죠. 그러면 성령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오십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사람은, 제가 실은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바나바, 스데반 이런 사람들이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그 스데반 같은 경우는 순교를 어떻게 보면은 죽어 돌을 던져서 맞았는데 영안이 열려버린 거예요. 영안이 열려서 주님이 두 팔을 들고 안아주는데 이 돌을 맞는 게 아프겠습니까?
그 사람은 돌 맞고 죽었지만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러나 주님 안에서 작았어요. 말씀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은 어떤 것도 할 수가 있어요. 순교? 뭐 옛날에 뭐 우리 누구든지 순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히 2020년 우리 위원회 새로 이제 뿐만 아니라 우리 평신도 사역본부 전체가 다 성령 충만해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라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추가로 드리는 거는 저는 지금 교회의 본부장으로서의 직책이 있고요.
아멘.
장로로서의 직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천국 가서는 주님 앞에 섰을 때는 직분, 직책 다 필요 없습니다. 권사님 직분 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기는 자, 그러니까는 이기는 자만이 그 앞에 서는데 요한계시록 보면은 이기는 자, 이기는 자, 이기는 자, 이기는 자 계속 나와요. 그럼 무슨 면류관 뭐 이게 쭉 나오는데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천국 갈 때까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가 이겨야지만 천국 백성이 되는 거지.
아멘.
그렇지 않으면은 저 자신도 천국 간다? 구원을 받았으니까 간다고는 얘기하지만은 중간에 우리가 낙오돼 버리면은 천국 백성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많다 그러지만은 정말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는 자는 크게 드뭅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 다 보증수표 받아놓지 않았어요. 우리가 끝까지 이기는 자만이 천국 백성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정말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정말 노력을 해야 됩니다. 직분, 직책 절대 이거는 우리가 어떤 뭐 권력, 힘 이게 아니라 주님의 일을 하라고 맡겨진 직분이고 직책이라는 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제가 평사본 지금 본부장 하고 있지만은 저도 2년이면은 제 의무방어제는 끝납니다. 1년을 더 할지 마칠지 지나가는 겁니다. 장로도 이제 우리가 뭐 70이 되면 모세 장로인데 그때는 이제 우리가 사역을 하고 싶어도 사역은 못하죠. 어디서 헌신을 섬길 수 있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찬양을 인도하는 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고 여기에 계신 분들 지금 봉사배치위원회 우리 같이 위원으로 이렇게 오셨지만은 이 자리에 있을 때도 감사해야 되고 팀 갈 때 열심히 충성해 주는 것이 하나님 보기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자리 같은 경우 주님이 기뻐하는 자리지.
아멘.
우리 남성들 정말, 네? 우리 여성들 정말 그 계모임에 가서, 네? 그런 자리에 가서 주여 국민의 여기 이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주님이 기뻐하는 그 모습으로 주님이 기뻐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 사람은 우리의 육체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겁니다.
아멘.
그게 대속의 은혜입니다.
아멘.
한마디 더 하면은 요즘 순종이란 말이 없어요. 우리 때 한참 믿을 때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엄청 했는데 요즘은 권사님들도 순종말 안 써요. 그죠? 사라져버렸어요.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복종을 했기 때문에 복종이란 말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아멘.
순종, 충성, 복종. 성경 말씀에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순종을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고 하나님 나라에서 충성하기 위해서 또 이 자리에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홍진기 장로님, 때로는 누구든지 부족합니다.
아멘.
나약합니다.
아멘.
그러나 사랑은, 진정한 사랑은 기다려주는 겁니다.
아멘.
때로는 부족하지만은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건 누굽니까? 우리 권사님들입니다. 우리 안수집사님 채워주는 겁니다.
아멘.
그게 진정한 사랑이고 그게 우리가 섬김이고 봉사라고 봅니다.
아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평신도 사역본부를